오늘 아시다시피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추수감사주일은 한 해의 감사함을 담아서 하나님께, 그렇죠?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제 이맘때 추수할 때 유대인들도 마찬가지고 이제 절기로 하나님께 올려드린 것이죠. 한 해 동안 농사를 잘 짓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제 이것을 가지고 와서 한 해 동안 우리가 감사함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 추수감사주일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감사 제목은 무엇입니까? 저는 뭐 올해 참 감사한 것이 많습니다. 하늘목교회가 이 주년을 맞이한 것도 참 감사하고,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이게 이 주년을 이제 맞이했다라는 게 와, 너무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앉아 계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저의 감사 기도 제목입니다. 또 개인적으로 감사한 것은 제가 손목이 이제 드디어 이 년 만에 나아서 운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헬스를 다시 시작한 것도 감사하고, 어, 새벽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늘 깨어서 기도하는, 어, 요즘에 참 많이 감사합니다. 어, 나는 별로 한 해 동안 감사한 게 없는 것 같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감사에는요, 창의력이 필요합니다. 감사는 창의력으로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는 당연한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인 것이죠. 제가 수요일 날, 어, 수요 설교 예배를 준비하다가 당이 이제 너무 떨어져서 하, 머리가 안 돌아간다, 이제 내려가가지고 사탕 좀 사 먹어야지 하고 딱 이렇게 가려는데 눈에 보이는 게 엿이었다는 거예요. 엿을 딱 까가지고 오, 웬 엿 하면서 이렇게 맛있게 탁 깨물어 먹는 순간, 아작 하는 순간 이빨이 같이 깨졌다라는 것인데 치아가 깨졌습니다. 어, 이제 크라운, 어, 치료를 받았는데 이게 아작하면서 크라운이 깨지면서, 어, 바로 치과에 가가지고 이제 치료를 받으면서 누워서 생각을 하는 겁니다. 하, 이 이빨이 있는 게 당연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치아 당연한 게 아니라는 것이 누워야지 알게 되는 것이죠. 나중에 나이가 먹고 차가운 물을 마시면서 이가 시려봐야지, 아, 그때가 참 감사했구나 생각한다는 것이. 그러니까 감사에는 창의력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뛰면서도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도 숨이 벅차게 뛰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그렇죠? 이게 정말 병원에 입원한 사람들 아니면 저렇게 투병하고 있는 분들 평생의 소원을 내가 하고 있는 거예요. 숨이 벅차게 땀을 흘리면서 뛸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누워서 쉴 수 있는 그 집이 있음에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린 말씀은 그렇게 감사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당연히 우리가 감사하면서 살아가야겠죠. 그런데 모든 감사가 사라지는 날이 옵니다. 무슨 말이냐? 건강해서 감사하지 않습니까? 자녀가 이번에 좋은 대학에 들어가서 감사하지 않습니까? 또 집값이 막 올라가가지고 너무 감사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감사의 기도 제목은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감사하지 못할 날이 반드시 온다라는 것이죠. 올라갔던 집값은 다시 내려오고 건강했던 나의 몸은 체력이 점차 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래서 감사하고 저래서 감사해서 채워놨던 나의 감사의 바구니가 다 텅텅 비어버리는 그날이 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죽음 앞에서 우리의 모든 감사 바구니는 비어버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자에게 사라지지 않는 감사 제목이 있으니, 죽음도 결코 빼앗아가지 못하는 우리의 감사 기도 제목이 있으니 그것은 바로 우리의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추수감사 주일에 우리가 감사해야 될 많은 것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그 구원의 은혜가, 그 하늘 소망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늘 소망입니다. 본문이 데살로니가 전서에 보내는, 아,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내는 바울의 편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바울이 전도 여행 중에 데살로니가 지역에 방문을 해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아, 근데 바울을 향한 유대인들의 핍박이 너무 거셌기 때문에 단 삼 주밖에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돌에 맞아 죽을까봐 그 위협을 피해가지고 협박을 피해서 다른 지역으로 갔다라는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삼 주밖에 복음을 전하지 않았지만 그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졌다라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를 떠나온 바울이 그 성도들이 얼마나 걱정이 됐겠습니까? 그렇죠? 바울이 핍박을 피해서 도망갈 정도면 남아있는 그 교회를 세운 성도들은 얼마나 극심한 환난에 시달렸겠냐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들은 삼 주밖에 못 배웠습니다. 바울로부터 말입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기를 화롯불 앞에다 두고 잠시 비운 그런 부모의 심정이 아닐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늘 자나깨나 걱정이죠. 잘 버티고 있을까? 그 믿음이 괜찮을까? 이들이 교회가 잘 지켜지고 있을까? 걱정이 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한 일이 무엇이냐면 자신의 영적인 아들 디모데를 보냅니다. 자신이 가면 너무 큰 핍박이 있으니까 디모데를 몰래 보낸다는 것입니다. 디모데야, 너가 가가지고 데살로니가 교회가 잘 성장하고 있는지, 그들의 어려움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고 와, 이렇게 보냅니다. 그래서 디모데가 돌아와서 바울에게 전한 바가 무엇입니까? 너무너무 잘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들이 교회가 잘 커가고 있고 오히려 그들이 잘하고 있다는 소문이 소아시아 지역의 모든 교회에 널리 퍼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감사했겠습니까? 그래서 보내는 편지가 데살로니가 전서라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잘하고 있다. 너희 최고다. 그러니까 성경의 모든 바울의 편지 가운데 단연 최고의 칭찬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내는 칭찬입니다. 너희가 나의 기쁨이다. 자랑이다. 최고다. 정말 내가 이제야 살 것 같다 이러면서 보낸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디모데로부터 전해들은 소식이 한 가지가 너무너무 잘하고 있습니다라는 소식이고, 두 번째는 무엇이냐? 다만 그들에게 궁금한 것이 몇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것에 대해서 좀 답을 해주세요, 바울 선생님, 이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삼 주밖에 배우지 못했으니까 그들이 궁금한 것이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은 그 궁금한 것들 가운데 바울이 질문에 대답을 하는 본문이라는 것입니다.
자, 어떤 질문을 받았는지 우리가 십삼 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읽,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얘기를 합니다. 자는 자들에 관하여 너희가 알지 못함을 원하지 않는다. 자는 자들, 죽은 자들에 관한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어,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죽은 자들, 자는 자들에 대한 궁금증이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에 이 죽은 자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 관심이 컸습니다. 재림 때에 이들은 어떻게 되느냐? 바울에게 삼 주밖에 가르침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재림과 죽은 자의 부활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 깊이 이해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들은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먼저 죽어버렸기 때문에 부활하지 못해, 어, 이들은 우리가 다시 만나지 못해, 이렇게 엉뚱한 주장을 하는 사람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가운데 죽음은 굉장히 흔한 일이었습니다. 오늘날 죽음이 격리된 사회 아니겠습니까? 누구 죽은 것 본 적 있으십니까? 없다라는 거예요. 그 죽은 사람의 사체도 우리가 보지 못한다는 것이죠. 다 병원에서 이루어집니다. 죽는 것도 화장도 장례도 다 격리된, 죽음이 격리된 사회를 살아갑니다. 아, 근데 당시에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질 당시에는 죽음이 아주 흔한 일이었습니다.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위생도 영양도 좋지 않습니다. 아, 무엇보다도 의학이 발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특히나 어린아이의 사망률이 엄청 높았다고 합니다. 이 로마 일 세기 당시에 다섯 살 이전 아이의 사망률이 무려 오십 퍼센트에 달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두 명의 아이를 낳으면 한 명은 다섯 살 전에 무조건 죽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당시, 그러니까 애를 얼마나 많이 낳았습니까? 그러니까 열 명 낳으면 다섯 살 전에 다섯 명은 보내는 게 아, 이때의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성도들의 가장 큰 궁금증은 무엇이겠습니까? 죽은 내 아이는 어떻게 되었냐는 거예요. 죽은 우리 아이 어디로 갔냐라는 그 궁금증이 가장 컸다라는 것입니다. 이 아이는 어디로 갔고 앞으로 어떻게 됩니까? 라는 질문을 바울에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질문에 대해서 바울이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부활의 소망이 있는 너희는 소망 없는 저 세상의 사람들처럼 슬퍼하지 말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죽은 자들이 어떻게 되는지 알려줍니다. 제가 천천히 한번 살펴볼게요. 십사 절에 바울의 설명입니다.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그를 믿고 죽은 자들은 함께 부활할 것이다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뭐 얘기를 했는데 함께 부활하는데 부활의 순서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순서냐? 십오 절을 볼까요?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살아남아 있는 자가 자는 자보다 앞서지 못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십육 절에 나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시는 그날 죽은 자들의 부활이 먼저 일어난다는 거예요. 순서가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죽은 자들, 그러니까 저 천국의 영혼으로 거하고 있는 이들이 육신의 부활을 입고 하나님과 예수님과, 예수님과 함께 이 땅에 재림한다는 것입니다. 육체의 부활, 죽은 자들의 부활이 먼저 있다. 그리고 나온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십칠 절을 보니까 그 후에 우리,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 다음이라는 거예요. 죽은 자들의 부활이 먼저 있고 그들의 육신의 부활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면 이제 죽지 않은 자들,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자들이 어, 죽지 않은 채로 공중에 들어 올려져서 하나님을 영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휴거라는 것이죠. 휴거. 죽지 않은 채로 하늘로 올라간다라는 것입니다. 순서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편지를 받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알겠죠. 아, 그렇구나. 이렇게 되는구나. 마지막 재림 때에 이런 순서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구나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으로 궁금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면 도대체 그 때와 시기는 언제냐는 거예요. 아, 예수님이 오신다는 걸 내가 믿는데 그럼 그때는 도대체 언제냐 하는 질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대답을 하느냐? 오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말합니다. 바울이 말을 하는 바, 야, 그날과 그 때와 그 시기에 대해서는 너희에게 할 말이 없다. 모른다라는 뜻입니다. 나도 잘 몰라. 그날이 언제 정확히 이르는지 때와 그 시기를 나는 알지 못해. 다만 너희에게 얘기해 줄 수 있는 건 이거야. 그날은 도둑같이 올 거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모두가 방심할 때, 아무도 기대하지 않고 있을 때 갑작스럽게 여인에게 해산의 고통이 찾아오듯이 그렇게 종말이 임할 것이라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종말의 어, 갑작성이죠. 어. 그 시기를 알고 맞추는 것은 불가능하다 말을 합니다. 다만 아, 방심할 때 갑자기 임할 것이다 아, 말할 뿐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면 여러분, 바울이 여기까지만 이야기했다면은 이 편지를 받는 성도들은 굉장히 두려움을 느꼈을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언제 도둑 맞을지 모른다라는 그 공포감에 시달릴 것입니다. 이런 것이죠. 바울의 얘기는 이거잖아요.
아주 유명한 도둑이 예고장을 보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 집을 털러 올 거야. 조만간 내가 갈 거야. 반드시 털러 갈 거야. 근데 언젠지는 몰라. 근데 그러면 이 편지를 받은 성도들은 너무 두려운 것이죠. 어, 털리지 않게 주, 주의해야겠다. 늘 깨어 있어야겠다. 그러면 이 다음부터 할 수 있는 게 없다라는 것입니다. 마음 편하게 일을 할 수 있습니까? 나가서 외식을 할 수 있겠습니까? 늘 하는 생각이라고는 뭡니까? 방범창을 더 설치해야 되나? 세스코, 아, 세스코는 <laughs> 해충이죠. 세콤을 설치해야 되나? 아니면은 뭐 쇠, 철창살을 설치해야 되나? 안 털리게 하려면 내가 얼마나 더 해야 되나? 이 생각에 사로잡힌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언제 털릴지 모른다는 거예요. 늘 내가 지켜서 잠도 편히 못 잔다라는 거예요. 언제 털릴까? 늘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식의 이야기가 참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날이 언제 올지 모르니까 늘 깨어 있으라는 이야기죠. 물론 이 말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게 전부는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게 방심하고 안일하게 살다가 구원을 도둑맞을지 모른다는 이야기를 우리가 듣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엉망으로 신앙생활하면서 살아가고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예수님이 오늘 밤에 재림하시면 당신들 큰일 난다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많은 어, 특히나 부흥 집회 뭐 이런 데 가서 듣는 말 아닙니까? 당신 그렇게 살다가 오늘날 오늘 밤에 예수님 재림하시면 큰일 난다라는 거예요. 밤에 도둑같이 하나님이 임하실 때에 너희가 자신 있냐 그 얘기 아닙니까? 너희가 준비되어 있냐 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더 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더 하세요. 예배도 최선을 다해서 드리고 헌금도 최선을 다해서 드리고 기도도 전도도 최선을 다해서 하라고 말을 합니다. 더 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구원을 도둑맞지 않기 위해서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더 하세요. 더 하세요. 그 정도로 해서 되겠습니까? 도둑 안 맞을 수 있겠습니까? 이 얘기를 듣는다는 것입니다. 구원을 도둑맞지 않으려면 내가 잘 지키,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까지는 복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겠죠. 그러나 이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은 두려움이 아니라 자유와 평안이라는 것입니다. 한번 잘 보세요. 여기까지 바울이 얘기하고 뭐라고 얘기를 하는지 보세요. 두려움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 절 오 절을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도둑 맞을까봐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요? 그 도둑 맞는 것은 밤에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너희는 밤에 속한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낮에 속한 자요 빛의 아들이니 너희 집이 도둑 맞을까봐 두려워할 필요 없어. 이 얘기는 갑자기 도둑 맞고 종말을 맞는 이들은 믿음이 없는 자들, 불신자들에 관한 것이지 너희들이 털릴까봐 두려워하지 말라는 건 아니야.
바울이 여기서 이렇게 자세하게 얘기해주고 있는 것은 그들의 믿음의 수준을 고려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여기까지만 끊으면 성숙한 자들은 그래 내가 열심히 해야지 하지만 하나님이 지켜주심을 믿습니다라고 알겠지만 이들은 그 정도의 수준이 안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자세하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나의 구원을 도둑 맞을까봐 두려워하는 이들에게 바울은 다시 한번 명확하게 말합니다. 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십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이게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깨어있든지 자든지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너희는 빛의 아들이기 때문에, 너희는 낮에 속한 자들이기 때문에 상관없어. 자도 돼. 자든지 깨어있든지 상관없어. 예수께서 너희를 위해 죽으셨기 때문에 너희는 털릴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너희는 도둑맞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구원은 안전하다라는 것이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선명한 복음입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듣고 있는 많은 이야기들, 설교들, 여러분들이 소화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로 하는지 이해돼야 된다는 거예요. 두려움에서 끝나지 않아요. 여러분, 바울은 두려움을 주고 끝내지 않습니다. 평안과 자유를 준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전하는 복음 안에는 불안과 두려움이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깨어 있어야지 도둑을 맞을 수 있는 게, 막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나의 열심으로 도둑을 잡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누구도 불안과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늘 이 질문이 남아요. 여러분, 내가 도둑을 잡아야 되고 내가 밤에 깨어서 구원을 도둑맞지 않으려면은 늘 이 질문이 남아요. 내가 얼마나 더 해야 되나? 내가 얼마나 더 거룩해져야 되고 이 정도로 해서 될까? 충분할까? 이 정도 했는데 내가 도둑맞지 않을 수 있을까? 영원히 이 질문 안에 갇힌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금식하고 예배하고 기도를 드려도 내가 얼마나 더 해야지 구원을 도둑맞지 않을까라는 이 생각은 사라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내 영혼은 본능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구원받기에 충분하지 않다는 사실을 내 영혼이 이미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해 죽으셨으니 너희가 자든지 깨어있든지 상관없이 주 예수와 함께 살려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고 우리에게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 도둑을 막아주십니다. 어둠으로부터 도둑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려고 십자가에 달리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십자가 안에서 우리의 영혼은 안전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날에 우리는 죽은 자를 다시 보게 됩니다. 구원의 그날, 죽음을 넘어선 부활의 소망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가능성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반드시 일어날 확신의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얘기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부활의 그날이 있어. 어? 구원받는 그날이 있어. 그날은 확실하게 와. 두려워하지 마. 너희는 구원받은 자야. 너희는 부활하게 될 것이야. 아, 이, 이 소망을, 이 확실한 소망을 우리에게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불안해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 반드시 부활하고 너희가 죽은 자를 보게 될 것이야. 이렇게 어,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자, 다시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로 돌아가서 이 편지를 통해서 전해듣는 바울의 복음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겠습니까? 복음을 전하다 순교한 성도가 있었을 것이고 사고와 질병으로 죽은 나의 자녀와 가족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을 곧 만나게 되는구나. 이 바울의 편지가 얼마나 큰 위로가 되겠냐라는 거예요. 이 순간 죽음은 소망이 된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죽음은 저주요 피해야 할 공포가 아니라 다시 만나게 될 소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그럴 것 같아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지만 제 아이가 먼저 저보다 천국으로 이사를 가게 된다면 저는 제 남은 모든 삶의 평생이 죽음을 기다리는 날이 될 것 같아요. 죽음을 기다릴 것 같아요. 죽음이 저주요 소망이 아니라 다시 만나는 그날이 된다는 것입니다. 언제 죽지? 언제 내 아이를 만날 수 있을지? 이 생각으로 살아갈 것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마지막 죽는 그 순간에 저는 감사해야 할 것 같아요. 드디어 만나겠구나. 드디어 그날이 왔구나. 죽음이 더 이상 저주요 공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소망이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얘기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저 소망 없는 세상 사람들처럼 슬퍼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에게는 부활의 소망이 있으니, 다시 만날 그날이 있으니 서로 위로하라고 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에릭 클랩튼이라는 가수가 만든 어, Tears in Heaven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아, 이 노래는 이 에릭 클랩튼이 네 살 난 아들을 불의의 사고로 잃고 난 뒤에 만든 노래입니다. 제가 세상 노래나 이야기들을 설교 시간에 가지고 오지 않는데 어, 특별히 워낙 유명한 노래이기도 하고 이 에릭 클랩튼이 천국을 소망하면서 만든 노래이기 때문에, 가사이기 때문에 특별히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우리 한번 짧게 들어볼까요? 어, 에릭 클랩튼이 네 살 난 아이를 잃고 만든 노래입니다.
Would you know my name if I saw you in heaven? Would it be the same if I saw you in heaven? I must be strong and carry on, 'cause I know I Don't belong here in heaven.
이어지는 가사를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저 문 너머로 평화가 있어. 천국을 소망하는 것이죠. 나는 확신해. 그리고 나는 천국에는 눈물이 없을 거란 걸 잘 알고 있어. 얘기를 합니다. 에릭 클랩튼이 이 노래를 통해서 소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을 잃은 그 절망 속에서도 내가 다시 살아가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내가 더 강해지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왜? 왜냐? 나는 다시 만날 그날을 알고 있으니까. 내가 살아가 볼게 라는 다짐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보고 댓글을 남겼는데 제가 그 중에 몇 개를 가져와 봤습니다. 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영상에 달려있는 댓글이에요. 사랑하는 나의 아들, 반짝반짝 빛나는 너의 다섯 살 모습이 많이 그립다. 엄마가 많이 사랑한다. 천국에서 기다려. 엄마가 만나러 갈게. 만나면 우리 꼭 안고 있자. 우리 아이들도 천국에서 잘 지내고 있겠죠. 아홉 살, 일곱 살 여름에 물놀이 갔다가 한꺼번에 잃어버린 나의 사랑스러운 천사들, 언젠가 만날 날이 오겠지요. 내 아들 열 살까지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마웠어. 천국에서 만날 때까지 가슴속에서 함께 있어줘. 너의 모든 추억을 간직하고 버틸게. 너무 사랑한다 내 아들. 잘 지내고 있으렴. 그 수많은 댓글들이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매일 이별하면서 살아갑니다. 저는 이분들이 교회에 다니는지 신앙이 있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들이 가슴 깊이 소망하는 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 땅이 끝이 아니길 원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끝이 아니길 간절히 바란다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깊은 상실의 고통에 빠져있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확실한 천국의 소망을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평생에 우리가 이 소망을 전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천국을 모르는 이들에게, 상실의 고통에서 그 캄캄한 동굴에 갇혀있는 이들에게 이 소망을 전하고 싶다는 것입니다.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살아가 보자라는 것입니다. 하루하루 감사의 바구니가 비워져 갑니다. 자부했던 체력이 떨어지고 이제는 차가운 물만 마셔도 이가 시립니다. 명문대를 졸업했던 총명했던 머리는 둔해져서 자꾸 깜빡이고 모아두었던 재산은 어느새 사라져버립니다. 평생의 자랑이었던 자녀는 새로운 가정을 꾸려서 떠난 지 오래고 하나씩 사랑하는 친구들과 배우자가 곁을 떠나갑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비워지는 삶이요, 떠나보내고 이별하는 삶입니다. 그래도 감사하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나에겐 하늘 소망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죽음을 묵상하면서 하루를 시작을 합니다.
정말로 여러분의 그 마지막 순간에, 죽는 그 숨이 넘어가는 순간에 여러분은 무엇을 의지하시겠습니까? 무엇에 감사하고 무엇에 기뻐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죽는 그 순간에 도대체 내 인생에 어떤 것이 의미가 있겠냐라는 거예요. 예수님뿐이라는 것입니다. 천국뿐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이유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라도 저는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진짜 하나도 부럽지 않습니다. 하나도 부럽지 않아요. 그들을 보면 오히려 긍휼한 마음이 든다는 것입니다. 왜요? 상실하며 살아가는 인생이에요. 그 가득 쌓아두었던 바구니를 하나씩 내어두면서 결국엔 텅 비어버릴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들을 보면 뭐라 얘기를 합니까? 세상에 있는 소망 없는 사람들이라는, 슬퍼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씩 잃어가다 결국 전부 다 잃어버릴 그 인생이 진심으로 안타깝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는 결국 그들과 마찬가지로 하나씩 하나씩 다 잃어버릴 인생이지만 결국에는 잃지 않을 다시 마지막 날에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비어버린 바구니가 다시 가득 차게 될 그 하늘 소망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무엇에 감사하고 계십니까? 이 추수감사절 한 해 동안 받은 어떤 은혜에 감사해 하십니까? 너무나도 많겠죠? 다 사라집니다. 하나하나 다 잃어버릴 날이 옵니다. 더 이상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하지 못할 그날이 와요. 그 순간이 와요. 죽음의 그 순간에 무엇에 감사하시겠습니까? 무엇에 기뻐하겠습니까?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 내가 이제 천국에 들어가는구나. 사랑하는 그 사람들이 이제 만나는 순간이구나. 하, 내 사랑하는 예수님과 함께 모든 것이 새로워지는 그날이구나. 여러분, 제 말을 믿으세요. 정말 그렇고 죽음의 순간에 여러분을 붙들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님뿐이고 천국뿐이라는 것입니다. 이 하늘 소망이 우리에게 있음에 그래도 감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고 그래서 감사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하늘 소망